테스트를 해볼 건데 여망아 오늘도 좀 도와줘라. 일단 핸드는 상당히 좋은데?
더 많은 바퀴를
호감패 하나가 잡혔다는 거 빼고는.
와, 날아간다! 날아간다!
아, 그리고 지금 이런 카드가 잡히면 안 돼. <laughs> 지금 거대전함 덱인데 거대전함이 손에 잡히면 안 되고 얘는 잡혀야 돼요.
일격필사.
아, 맞다. 골디온부터 해야 되지. 맞다. 이거 개시시지. 아이고. 어?
신경이 마비되어 죽습니다.
싹 없애드립니다.
이 덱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? 자, 이 덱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이런 덱 아니에요. 이 의도가 아닌데? 어? <laughs> 아니, one turn kill 내가 맞는데 one turn kill 방식이 이건 아니에요. 전함이 쏘는 건 검격은 텐가이냐고요. 텐가이.
그러니까 거대전함 타고 컬러 상대를 베어버리면 된다는 거죠?
이게 텐가이 아니에요. 거대전함 몬스터 한 장 가져오고. 근데 이거는 one hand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한 턴을 넘겨야 돼. 엔드? 근데 잠깐만. 야, 깔 곳이 없다. 와, 저쪽도 눕네. 아, 진짜. 아, 뭐야 이게. 아, 이거 그냥 거대전함 들어가게 이거 묘지인 거 효과 발동해가지고 그냥 넣어야겠다. 이러면 거대전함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겠지. 나는 왜 이러지? top draw 탐욕의 항아리? 그럴리가. 아! <laughs> 아! 씨! 그래요. 애초에 라는 덱이었지.